자, 간단하게 본인 팀들의 전반기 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족같다, 족같다.
아, 이거 해야 되냐?
진짜 개족같다.
어, 씨.
Shit.
자, 그래서 뭐 그냥 학점으로 각 학점을 매겨주고 그 다음에 꽈탑 선수들 중에서 꽈탑과 이 새끼한테는 무조건 F를 줘야겠다 라는 선수 몇 명만 이렇게 찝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 음.
자, 그러면 몇 명만이라고 했지만
몇 명만 <laughs> 너무 힘들다. 몇 명만.
한두 명만 해.
저희는 존나 많아요.
<laughs> 존나 많아. 한두 명만 해.
<laughs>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그 존나 많이 하려면은 그 선수들을 그냥 나열만 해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아 병신이구나라고 하는 애들은 그냥 설명 없이 그냥 쫙 나열해도 돼요.
그래요. 나열만 하는 걸로 하죠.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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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할 사람 많지 않나요?
아유, 넘치죠 뭐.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이거 라인업 부르면 돼 오늘 바로.
<laughs> 아, 이거 부르면 된대.
자, 그러면 자, 할 말 별로 없을 것 같은 맨시티.
학점 A.
A
뿌리 아는 거는 1위가 아니어서.
1등이 아니니까
1등.
<laughs>
2등이라서.
왜 2등이지?
네.
약간 이런 그런 거라.
<laughs> 2등이라서.
자, 꽈탑은 그죠?
뭐 말 필요합니까? <laughs> 뭐 설명해야
<laughs> 사실 그러니까
할란드.
알지 않잖아요.
덕배가 억까당하는 거지 이거는.
아니
네, 덕배가 어쩌
덕배하고 베실바하고 솔직히 말해서 모든 애들 다 잘하는데 그 중에서 king of king, top of top.
너무 너무 잘해.
한 놈이 그냥 지금 시즌 23골인데. <laughs> 네.
그치.
와, 23골?
챔스까지 합치면 23골이야.
네. 네.
<laughs> 이미 뭐 미친.
미친놈이네.
곧 있으면은 손흥민 득점왕 작년 시즌 기록을 넘어가니까.
아, 미친놈인데.
5개 나왔죠.
5개 남았죠.
예.
네.
와, 미쳤네. 진짜.
뭐 꽈타 홀란.
인정.
꽈락이 있나요, F가?
꽈락이 고민했어요. 3명 중에.
일단 골키퍼 들어갈 것이고
그 감옥, 아, 골키퍼
예.
<laughs> 그
인정.
근데 얘는 아니에요.
다음에 예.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나머지 2명 맞춰봐요.
그 감옥 가네?
두 명?
아야, 걔는 지난 시즌이니까.
아니야, 선수 아니잖아.
그렇죠.
지난 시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수비수 중에서 있을 것 같은데.
아케.
아니에요.
아, 그 알창.
아!
아, 마레즈, 알제.
알제리아 새끼 있을 것이야.
맞아, 맞아,
<laughs>
아,
맞아.
알제리 새끼 있을 것.
아,
아!
시추,
오케이.
그거 설마 1,000억
시추.
시추랑.
1,600억짜리 걔 있나요?
시추랑?
아니에요.
아, 걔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누구지?
아니에요?
이게 고민했던 게 처음에 맞아요.
귄도 아니야? 아, 필립스! 아, 맞아.
아, 맞네.
아, 맞아.
아,
필립스가
필립스, 맞아, 맞아.
맞네.
에데르송이랑 필립스랑 알제리 중에 고민했어요. 근데 에데르송을 떨군 이유는 솔직히 11월에 잘했어.
아, 잘했어.
10월 말이랑 11월에 잘했어.
네, 잘 막았어, 그때. 예.
요즘 나쁘지 않아.
그래, 요즘.
물론 솔직히 또 속는 것 같긴 하고, 안 속을 거예요 어차피. 이 새끼는 안 될 새끼라서. 근데 낙제를 주기에는 마지막에 좀 괜찮았고, 알제리는 진짜 개족같거든요 이 새끼 하는 거. 근데 결론적으로 리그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순위랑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이 새끼의 트롤짓은.
아, 오케이. 오케이. 맞죠.
챔스에서 그 마이너스 2골 알죠?
아, 네네네.
<laughs> 그 뒤로 실점 빌미 주고 앞으로 PK 놓치고 <laughs> 그거에서 코펜하겐이랑 비겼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어쨌든 뭐 1등으로 갔으니까.
네, 리그랑.
예.
돈을 썼는데 못 나온 새끼가 있으니.
예.
<laughs>
어,
도르트문트전에는 그 진짜 개족같이 못했는데 그거 비긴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얘는 도대체
그쵸.
음,
어차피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 새끼도 낙제에서 뺐습니다.
1등 했잖아. 조 1등 했잖아. 예.
음.
왜 필립스냐?
이 씹새끼 45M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솔직히 말해서 필립스 올 때는 아니 싼 가격이라고 했지.
아니요. 하면 잘할 것 같아.
그치. 안에서 문제지.
해라 좀
아니
<laughs>
씨발. <laughs> 아니
45M인데 45분 뛰었나?
아니 얘 초반에
45분은 뛰었나?
45분은 뛰었나?
사실 필립스가
그건 뛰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그건 해야지.
나온 기억이 없으니까.
<laughs> 그건 해야지.
아니야. 하필 depth가 제일 얇은 자리에 로드리 백업하라고 사왔더니 로드리가 존나 구르고 있어요.
로드리가
그치. 로드리만 쓰고 있지. 아, 근데 뭐
리그 한 경기 뛰었네요.
저는 그 켈빈
이렇게.
와,
필립스라는 선수를
아니
씨.
좀 까먹고 있었어요.
보자.
나도 맨시티에서 있는 거를 까먹었어.
저는 그 리버풀 네이선 필립스 그 애가 먼저 떠올랐는데.
그니까 <laughs> 챔스에서 총 13분 뛰었고요.
걔가 왜 떠오르나요? <laughs> 13분.
리그에서 1분 뛰었네요. 이 씨발 새끼.
그래, 리그에서
와!
1분.
잠깐 나온 거 저도 봤어요.
14분 14분 총.
이게 맞냐?
아, 동네 마실 나왔네.
이게 맞냐? 와.
웨스트햄전 개막전에 1분 뛰었어요.
24분이면 그러면
<laughs> 아이씨, 왜 우리야?
와, 1분당 한 3M, 1분당 한 300만 파운드 태웠네.
14분 14분. 45에 먹고. 그니까
아직까지는.
와,
아
아, 근데 뭐
진짜 대단하다.
우리는 로드리가 존나 잘하니까.
그치.
사실 로드리도 진짜 꽈타 후보거든요. 그니까 로드리가 존나 잘하니까.
근데 위에 한 명이 미쳐가지고
그 천상계 있잖아, 천상계.
예, 그니까 그래서 걔 체력만 보충해주면 되는데 이 새끼가 14분 뛰었어요 총.
대단하다, 대단해.
참 대단한 새끼네요.
그래서 낙제 하고 한 줄 평은 왜 아직 2등?
오케이.
<laughs> 인정.
<laughs> 존나 엇각이네.
네.
인정.
자, 그러고 다음으로 첼시네요. 학점
학점? 학점은 C0, C0,
C0
C0?
C0, C0, C플 C0?
C0. 오케이.
진짜 이거 재수가 못하나.
10불 C0 <laughs> 제일 최악이거든요.
<laughs> 진짜로.
C플 C0인 것 같고, 꽈탑이 딱히
자, 그럼 꽈탑? T실?
케파? 티실?
TC?
케파 아니면 TC 아니면 2L이죠 뭐.
투에?
아, <laughs>
아, 아버지, 투버지, <laughs>
<laughs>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아,
투버지.
얘가 꽈탑이었구나.
<laughs> 얘가 있어서
네, 잠시만요. 아니 저희 차 없어.
저
저 없어, 없어.
네.
꽈탑이 2L이었구나.
그쵸,
아이고야.
이 팀은 2L이 있어서 이 정도 했었구나.
꽈탑은 그쵸, 저 꽈탑은 2L로 하고
<laughs> 자, 나열해 보시죠. <laughs> 제가 보기엔 나열이거든요, 여기도.
나일이요. 일단은 그 유스 새끼들,
아, 유스 새끼들.
아, 유새끼들.
찰로바 뭐 이런 애들,
찰로바,
갤러거,
치크.
갤러거, 치크,
치크,
마운트,
맞네, 맞네.
마운트. <laughs>
브라자 뭐 이런 애들 싹 다 유스라 가지고 이거
<laughs> 음.
그치, 싹 다 유스지.
유스 애들이 너무 좀 못 보여졌고, 일단 그 공격진들도 좀 그렇죠.
음.
오바메양, <laughs> 스털링,
스털링, 하베르츠,
스쿼드를 다.
하베르츠.
안 돼 뭐.
그냥 스쿼드를 읽으시죠, 그냥.
<laughs> 다네.
첼시 스쿼드를
그냥
<laughs>
다.
티아고 실바 케파 빼고 다네 그러면.
근데 저는 그래도 그 아예 그 제일 낮은 애는 쿠쿠렐라로 하겠습니다.
아,
아,
비싸니까.
쿠쿠레야.
아,
아, 낙제, 낙제.
돈도 있고 이제 낙제를 쿠쿠렐라로 하겠습니다.
낙제, 낙제.
그냥 곧 있으면 퇴학을 당하겠네요. <laughs> 어허.
아하.
제적이죠.
제재.
아, 제적.
제적.
네, 거의
네.
제적이죠, 제적.
제적이죠, 이제.
예.
자, 그 다음 저인데
네, 리버풀.
C 줄게요. C.
C C0 C0.
예. C0.
시제로는.
예. 그리고 꽈탑은
잘라줘 그래도.
둘 중에 한 명이에요. 알리송 아니면 살라예요.
아, 알리송도
아,
<laughs> 근데 저는
아,
줄만하죠.
알리송 줄게요. 얘 없었으면 좆됐습니다 진짜로. 아, 살라는 최근에서야 골 넣고 초반에도 잘했는데 골을 못 넣고 옆에 애들이 병신이다 보니까. 근데 알리송, 예, 근데 걔
초반엔 그리고 루이스 디아즈가 진짜 잘했어.
루디가 잘했죠.
부상당했으니까.
예, 부상당한 이후. 예.
알리송 그거 진짜 꾸역꾸역 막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laughs> 얘는 부상 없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그래서 꽈탑은 알리송이고
사실 버질도 요즘 폼이 안 좋은데 알리송이 꾸역꾸역 막고 있으니까.
버질이 폼이 예전에 너무 좋았다가
오락가락이죠. 예.
음.
지금은 그냥 평범해진 거지 그냥. <laughs> 그래서 꽈탑, 아니 꽈탑 말고 꽈락. 자, 일단 그 아까 들어왔던 새끼들 있죠. 고메즈, 그 고메즈 새끼.
고메즈 씨, 챔벌레인 씨, 케이타 씨,
그 다음에 챔벌레인. 그 다음에 저거는 케이타도 꽈락이고, 그 다음에 아놀드도 저는 아놀드도 존나 별로고,
아놀드.
기대치에 비해서 많이 별로죠.
미드필더 내가 보기엔 티아고랑 그나마 파비뉴 빼곤 전 다 별로예요.
와, 와, 아르투르 얘기도 안 나왔어.
어.
아르투르는 없는 새끼예요.
<laughs>
Who is Arthur?
<laughs> 없는 새끼야 그냥.
칼빈 필립스 같은 거라니까?
사이버 선수.
그리고 뭐지 뭐 핸더슨도 요즘 너무 별로고,
음.
아하.
엘리엇은 말할 필요도 없고,
참 깔
아니
존스는 요즘에서야
선수가.
왜 이렇게 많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많지?
뎁스 개 두꺼운데?
Depth
사람은 존나게 많아.
개두꺼운데 문제는
그러니까 사람이 없네 진짜.
근데 쓸 새끼가 없어서 그렇지. <laughs> 그래.
사람이 없네.
그 다음에 마팁도 이번 시즌에 <laughs>
depth는 오히려 이쪽이 얇아요. <laughs> 저기보다 사람 숫자는.
그래 우리는 사람은 많아.
사람은
<laughs>
근데 나오는 새끼 중에서 정상인 새끼가 없어서 그렇지.
많은데 사람이 아닌 게 문제죠. <laughs> 사람 많은데 많은데 사람이 아니다.
<laughs> 많은데 사람이 없다. 그래서 저희도 거의 라인업 읽으면 돼요. 앞에 빼고 거의 라인업 읽으면 돼요.
아이고야.
그 정도?
맞아, 피르미노가 좀 잘해져가지고.
아.
피르미노가 그나마
피르미노.
피르미노가 사람이
네.
예.
피르미노 걔가 폼이 안 좋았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10 얘네하고 비슷할 거예요. 웨스트햄하고. <laughs> 자,
맞아 맞아.
음.
다음으로 웨스트햄.
네. 일단 학점이죠.
네네.
네, 학점을 제가 <laughs> F를 주려고 했는데요. 문제는 방송 시작 전 제가 모 패널한테 협박을 당했거든요. 감히 15등 주제에 F를 논하냐고 해서.
뭐 사우스 뭐 세 팀
니들은 감독
예.
중에 하나겠지.
잘렸어?
예.
니들은 감독 잘렸어?
예.
<laughs>
감독님
강등권이야?
야, 너는 유럽 대항전도 나가잖아.
살아계시잖아.
응, 전승이잖아.
야, 전승이네.
아, 그만해!
전승 뮌헨하고 웨스트햄밖에 없잖아.
그래.
삐플은 줘야지.
네,
그래, 삐뿔은 줘야지.
야, 나겔스만 모예스 역시 든든하다.
삐플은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피플이지.
아, 근데 존나.
<laughs>
나겔스만 나머지 인정하는데 모예스는 아닙니다.
아, 모버지 나중에 인정할 거예요.
예. 웨스트햄은
나중에 또 컨퍼런스 우승하고 나서 이제 막 울지 말고 또 나중에.
또
웨스트햄 D 제로 주겠습니다.
D0?
예.
아, 너무 너무 짠데.
아이고야.
네. 아이, 레스펜이 전 세계 3, 4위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 꽈탑.
예, 뭐 꽈탑. 제가 이 꽈탑이라는 걸 보고 처음에 든 생각은 이걸 꼭 뽑아야 되냐는 생각을 먼저 했고요. 제가 그 다음에 스쿼드를 한번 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그나마 나은 놈이라면
그래 그래
라이스.
라이스지,
나이스
라이스랑 파케타가 나오는데
라이스지.
나이스 나이스.
얘네 둘도 기대치가 100이면 그중에 30 정도 한 새끼들이에요.
아 그래도 병신 중에서 그래
그럼 얘네가 칭찬이냐? 라고 했는데 그
병신 중에 최고.
덜 병신 덜 병신.
대본을 쓴 사람이 제3의 인물이라는 걸 넣어놨더라고요.
최우수 선수 올 감독 올 제3위 인물.
아, 역시 모예스를
그래서
뭐길래.
뽑으려고.
뭘까 하다가 그나마 저희가 강등권을 면할 수 있는 건 뭐냐, 리그에서 승리를 땄기 때문이죠. 저희 리그 첫 승을 준 아스톤빌라 제라드 감독님 꽈탑입니다.
모예스 덕분이네.
네.
아, 갑자기?
씨발 새끼네.
아니 감독님 이름을 갑자기 꺼내시면 <laughs> 눈물이.
여기서 나오시면.
야, 정작 그 팀 가서는 꽈락일 텐데.
여기서 나오시면.
<laughs>
그분 덕분에 저희가 강등권을 면한 거라고 생각해요.
아,
와, 예상하지도 못했던 사람이 떠나가신 분이 나왔네요.
네.
여기서 나오시면은 <laughs>
네.
제가 보기엔 이제는 하늘에다가 그 옅게 합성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입니다.
아,
<laughs> 네, 저는 이제는 인정입니다.
네. 뭐 낙제점 받을 만한 선수 그냥 조금이라도 참작 여지 있으면 D라도 줄 여지가 약간 있으면 다 빼고 담백하게 이름만 말할게요.
네, 많죠 저기도.
스쿼드.
크레스웰,
크레스웰
아이고야.
쿠팔, 캐러는 잠깐 잘한 거 생각 뺄게요.
98
아 빼요 빼요 빼요.
아게르드
뭐.
아일
존나 다쳤어요. 란시니, 수책, 예.
난시니 소체
저기도 그냥 다 듣는데?
그 스쿼드를 읽죠 그냥. <laughs>
포르날스, 그리고 왕중이 왕 모예스.
포르날스 너무 억까다 솔직히 말해.
그러니까.
에휴.
뭐가 억까야.
진짜 음해다 음해 진짜.
음메 스탑. 음메 스탑.
아,
컨퍼런스 전승 제가
제가
음메 스탑.
보기에는 모예스가 전승 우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컨퍼런스.
예.
이야.
그러면은 컨퍼런스 최초로 무리뉴도 하지 못했던
전무후무한 업적 아니야. 아니, 조세 무리뉴 감독님도 가미하지 못했던 업적을
무슨?
무버지에 이은 모버지.
진짜
뭐지?
와 씨.
와, 역시
역시.
근데 진짜 할 것 같아.
근데 진짜 전승 우승 할 것 같아 나는.
와 너무 숨막혀.
그러니까 헛발질만 안 하면 내가 보기에는
무섭다.
라인업 보니까 딱히 웰보다 센 데 없더라.
이번에 너무 애들이 다 뭐라고 해야지?
<coughs>
아니 근데 네임드만 보면 다 괜찮아요.
나가리가 돼서.
네임드만 보면은.
아니 선수단이
네.
그래 여기서 네임드는 괜찮아.
네임드 괜찮아요.
내 1등 괜찮아.
비싼 애들 많아요.
아니 브라질 국대도 있지, 독일 국대도 있지, 뭐
그래.
이탈리아 국대도 있고.
이탈리아 국대도 있고 막 프랑스 국대도 있어요.
이탈리아 국대도 있지.
<laughs> 이름값은 높아요.
프랑프국도 있고.
프랑스 누구죠? 아레올라?
프랑스 그 주마도 뽑힐 때 있고
아, 주마.
주마.
아레올라도 가끔 뽑히고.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D를 줬지만 D를 이렇게 약간 변형하면 B거든요.
맞네.
저는 B 정도는 줘야 될 것 같다 라는 개인적인 그냥 첨언합니다 하고.
<laughs> 이거를 여론 조작을 한다고?
그 주인공 아시죠?
<laughs> 아, <laughs> 저 근데 학점이 있나요?
여론 조작을 한다고?
죄송한데.
아, 있습니다.
<laughs> 아, 몇인가요?
F입니다.
<laughs>
아니, 뭐 이유를 설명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뭐 팀이 강등권에 꼬라박혀 있고요.
네.
그리고 감독이 날라갔습니다. 며칠 전에 날라갔는데 F를 주지 않으면 누가 이 팀한테 F를 주겠습니까?
네, 며칠 전에 그쵸, 스카우트도 날라가고.
근데 스카우터도 이제 첼시로 런하셨고요.
<laughs> 심지어 그 최근에 영상 올라왔는데 영상 그 방송할 때는 아직 런 안 쳤거든요.
아니 존나 웃겨 진짜.
영상 올라오니까 이미 런 쳤더라고.
<laughs> 존나 이미 가 계시더라고요.
<laughs> 이미
예. 예.
아니 어느새 며칠 사이에
가시더라고 이미. 며칠 사이에 갔어 이미.
옷을 바꿔 입으셨어.
<laughs>
대단합니다.
요거 하신 거야.
예.
<laughs> 아까 벗었지 바로.
한번 코실니 하신 거죠.
그쵸.
어쨌든 그래서 학점을 F를 줬고, 아, 꽈탑 뽑아야 되나요? 저도 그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일단 저희한테 승리를 주신 투버지와
있나요? <laughs> 미친 새끼들.
그 다음에 아스날한테 무승부를 선물해 주신 로버트 존스 주심님을 골랐습니다.
아니,
<laughs> 로버트 존스야, 로버트 존스.
야, 로버트 존스다. 이건 로버트 존스다.
심판. 심판.
인정하겠습니다.
네.
그냥 제목 이거 쓰죠.
제가 보기에는
존스 형님 감사합니다.
거의 대학으로 치면은 교수가 그 아들인 거야, 학생이.
네.
얘한테 점수를 어떻게든 잘 주고 싶어. 근데 애들이 너무 억까잖아. 애들이 다 떨궈버린 거지.
애들을 다 밀어내버린 거죠.
밀어내서 어떻게든 이제 올린 거지 이제.
어? 학생이 한 명밖에 없네?
<laughs>
너 에이플. <laughs> 어쩔 수 없네? 에이플.
그치.
이렇게 된 거죠.
아, 근데 A플을 못 맞았지. 비겼잖아.
네. 근데 거기서 이기면 솔직히 양심이, 아, 교수님도 양심이 있으시잖아요. 예.
아, 조그만 마지막에 양심.
네. 그거 이겼으면 약간 좀 어거지다.
오케이. 그러면 투버지와
투버지와 그 로버트 존스 주심님을 꽈탑으로 뽑았습니다. 도저히 팀 안에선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꽈탑을.
여기를 보니까 와 진짜 없네 억함까지 써놓고 안 했는데 듣고 나서 <laughs> 생각한 것 같아요.
네, 그 앞에 제가 쓰고 지웠던 게 일단 꽈탑은 경기 안 보고 잔 불신의 꿀잠러들이라고 적었거든요.
아, 사우스햄튼 팬 중에서
네, 꽈탑. 그리고 병신은 경기를 본 팬들.
<laughs> 당신이요?
네, 그리고 그렇게 적었는데 지웠어요. 솔직히 이건 얘기할 게 아닌 것 같아서 얘기를 했네.
<laughs> 병신.
어쨌든 그래서 병신을 적어놨는데 그래서 격수 안산 보드진을 적어놨고 그리고 선수단 전부
아, <laughs> 전부.
단 한 명도 참작 여지가 없나요?
단 한 명도 참작 여지가 없습니다.
<laughs>
꼬우면 이 팀에서 나가던지. 꼬우면 딴 팀 갔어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누가 남아있으래요? 아유, 어이가 없네 진짜.
아, 그래도 그 맨시에서 온 애들은 괜찮지 않아요?
아니 그때 걔네도 부상 당하고.
아, 맞네.
아 근데 뭐 꼬우면 소튼 오지 말았어야지.
라비아도 부상을 당해가지고
그치. 그 스카우터 말에 홀려가지고.
딴 팀, 왜 딴 팀 갔어야지.
야, 그럼 여기 그 스카우터 있는 팀들이 다 있네요?
네, 맨시티 여기 뭐 B팀으로 아주 잘 교육시키고 있고
저희는 어차피 60엔 벌어가지고 <laughs>
아, 그
여기도 리브라멘토도 있고
60M을 받았어요?
유스 애들만으로
20, 20, 20.
유스 애들 팔아가지고.
이번 그래서 그 <laughs> 다
아, 25, 20, 15 맞아.
아 맞아.
제가 보기에는 다음 시즌 아니면 이번에 겨울 이적 시장 때 있죠? 한탕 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또 한 방.
그 유스 애들, 그러니까 내가 보 1군 선수들 말고 그 유스에서 갑자기 몇 명이 갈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FM에서 한
사우스햄튼으로.
첼시에서 막
마이너스 8포텐 정도 받을 만한 애들이 다 일로 넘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첼시에서 U23
라비아가 8.5인가 그래.
<laughs> 이번에 구라던데?
경기 뛰는 애들 있죠. 거기서 몇 명 또 갑자기 올 수도 있어요.
아, 이거 9야?
어?
근데 문제는 돈이 막 10M,
얘가 온다고? 얘가 누구지? 10M.
그쵸.
막 그래도 막
응.
얘가 어떻게 10M?
12M. <laughs> 그러니까 적지 않은 돈.
난 그때가 놀랐어요. 칼빈 필립스 뛸 때 진짜 아예 처음 들어본 애가 5M인 거 보고 뭐 그래요?
갈비인가? 기아비?
갈비?
갈비?
갈비? 맞나?
이름이 약간 이름이 비슷했어.
명준지사 갈비예요. <laughs>
갈비?
아이고.
기아비인가?
A 플러스
갈비인가?
GY 뭐식이었어요.
A 플러스 각은 뭐네. A 플러스 갈비야.
아니요. 아니 진짜 내가 EDS를 챙겨보진 않는데 그래도 U13명 중에 좀 눈에 띈 번쩍한 애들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하두도 그 정도면. <laughs> 그러니까 그 이름 들어본 애들이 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 간 애들 다 들어본 애들 다 내가 플레이하는 것도 직접 본 애들이에요.
그래.
여기 소튼 간 애들은.
얘는 그나마 좀 유망한 애들이에요. 예.
근데 진짜 이 생전 처음 들어본 애 5M 보고 뭐지? <laughs> 진짜 진짜 저런 애 OM 줄 바에는 그냥 양현준 사는 게 낫지 않냐?
아니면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소를 사는 게 나아요.
<laughs> 나 이 생각했어.
그냥 고기 파티를 하는 게 낫지.
<laughs> 아니 OM면은 얼마야? 60, 70억이야.
꽤 돼. 아니 적은 돈이 아니에요 사실 70억이면은.
네. 아 진짜 양현준 사는 게 낫지 않나? 그 정도면.
그리고 웬만한 선수 1년치 연봉이잖아 그 정도면은. 그러니까 좀 그 연봉 적은 선수들 1년치 연봉이니까.
한 U23에서 뭐 로테 딱 하고 있는 애를 그거 돈으로 받은 거 보고 난 진짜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팔 준비하시면 됩니다. 유스 애들 첼시에서 사우스햄튼.
네. 저희는 신나게 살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사우스햄튼까지 마무리가 됐고.
한 줄 평 해야죠.
아 한 줄평.
한 줄 평?
준비했나요? 뭐로 했나요?
지금 등수가 18인데 순위와 똑같은 팀 꼬라지.
네.
이렇게 한 줄 평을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18.
어.
18.
18.
아 하필이면 또 18등이어가지고 19등 애매하게 이렇게 연결.
에휴. 아니, 애매하게. 그러니까 20등, 19등이면 제가 넣거든요. 아, 좆됐다.
음.
다음 시즌 챔십 봐야겠다 이러고 있는데 18등이면
음.
희망 고문이지.
애매하잖아요. 심한 고문이죠.
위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
왜냐면은 작년에 윤드가 계속 18에 있다가 <laughs>
근데 위에랑 또 은근히 차이도 안 나.
마지막에 올라갔잖아.
마지막 올라와가지고 결국에 살았거든.
그 램버지. <laughs>
아니 나중에 또 소방수 막 선임할 때가 좀 걱정이 되거든요.
아니자 방송할 때 쭉 18이었어요. <laughs> 에버튼이.
그치. 계속 밑에였어.
계속 밑에였다가
걔가 처음 패널 소개할 때 중간도 아니고 항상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어서 에버튼이 있기 때문에 사우스햄튼이 항상 중간에 물렸어.
저희가 맨밑이 아니라는 사실에 좀 놀랐어요 그때.
<laughs>
그러다가 마지막에 딱 찍고 올라가서 애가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그치. 그거 아니었어 봐. 지금 걔도 두 개가.
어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안 돼.
아이고.
근데 나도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자 그러면
어. 어.
아이고야. <laughs>
저 전북 반다고 저 강등 걱정 없다고.
니들이 전주에서 태어나던가.
아 씨발, 야구팀도 진짜 야구팀도 하나 팀인데.
<laughs>
나
야구도 하나 팀이래 씨발.
야구도 하나인데.
<laughs>
그 죄송한데 태어난 데 빨았으면은 전체 꼴찌예요.
말이 되나?
<laughs>
저긴 다 2부야. <laughs> 부산,
갓푸산.
부산, 아이고야.
롯데.
롯데.
<laughs> 아이고야.
농구는 튀었잖아.
농구는
<laughs>
아, <laughs> 없어지는 건 최악이다.
없어졌고 팀이 KT가 수원으로 가버렸고.
<laughs> 없어질 뻔했죠.
그래서 참
아 그쵸, 없어질 뻔했지.
아이고야,
<laughs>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 돼.
아이고야.
부산 스포츠를 하나도 안 봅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프리뷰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